유튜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윤서야. 유아 유아
아, 그렇죠. 오늘 또 SLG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놀러 오셨는데요. 네. 또 저희가 또 아마 선생님들 중에서 처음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야. 지금 방 분위기가 SLG 선생님들 하시는 분들 많이 오셨는데 제가 인피니티 킹덤이라는 게임 한번 소개 드려볼게요. 네. 자, 유튜브 선생님 안녕. 아프리카 선생님 안녕. 인피니티 킹덤 선생님들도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게임이냐면 짜라란! 짜잔!
속보인킹 짜증나서 3전으로 갈아탈까 보고 있답니다.
매니저 저거 쳐내. <laughs> 매니저야! 저런 애들 바로, 바로 칼같이 강퇴시켜버려. 오늘 전쟁 있냐고요? 당연히 있죠. 너와의 사랑과 전쟁. 죄송합니다. 그냥 할게요. 그만할게요. 네, 그만할게요. 아니, 선생님들이 계속 시키니까 하는 거잖아. 아니, 너희들이 시켜놓고 왜 그러. 아, 아니, 당황하지 마시고요. 네, 당황하지 마시고요. 아마 인피니티 킹덤에 대해서 처음 접하신 분도 있는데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무슨 너와의 죽방 전쟁이에요. 근데 이런 게임입니다. 어떤 게 느껴지나요? 이 용. 이게 제 성입니다. 캬, 멋있죠? 제가 인피니티 킹덤에서 97서버를 하고 있어요. 97서버. 네, 멋있죠? 간지나죠? 아, 이게 바로 <laughs> 네? 어지럽네요. 네. 보시면 여기가 인피니티 킹덤 이런 게임이에요. 이게 나라예요. 이 대륙이 있어. 이 대륙에서 땅 따먹기 하는 게임이야. 땅 따먹기 하는 게임인데 이게 빨간색이 한국, 여기가 서버가 국가 대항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빨간색이 한국, 초록색이 중국, 대만, 홍콩, 파란색이 미국, 호주, 유럽 국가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붉은 악마야, 붉은 악마. 근데 이게 빨강색이라고 해가지고 다 같은 맹은 아니고요. 같은 한국이지만 이 사이에서도 지금 장난이 아니야. 빨강 대 빨강으로 붙어가지고 그게 장난이 아니야. 여기 보면 이제 지코, 커맨더 지코, 이 맹이 지금 제일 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적하는 상대가 저희 깐부라고, 여기 보면, 여기 보시면 깐부 패밀리. 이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위에는 지맨, 그리고 여기 아래는 지금 깐부. 이렇게 해서 남북 대적 요렇게 쭉 해서 갈렸어. 여기를 기점으로 요렇게 갈렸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이번 전쟁이 있거든요. 유적 쟁탈전이라고 세 번의 전쟁이 있어요. 한 시즌당에 세 번의 전쟁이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전쟁에서는 저희가 이겼고 두 번째 전쟁에서 저희가 졌어요. 지금 승자는 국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전쟁에 졌거든요. 근데 제가 전쟁에 져서 광대가 되었어요. 프로필 바꾸라고요? 뭘로? 뭐 광대 프로필로 바꿔? <laughs> 아, 네? 네임드만 받는다는 이걸 받았다고요? 아, 무슨 광대 프로필로 바꾸래요, 지금. 어지럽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보니까 이거 채집 속도 20% 있지. 이게 제일 디버프 중에서도 제일 심한 거라며. 아니, 이게 디버프 중에서도 제일 심한 거래. 채집 속도 20%랑 군단 행군 속도 20% 감소가 디버프 중에서 제일 심한 거래. 네? 감투요? 아, 근데 조리돌림 엄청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멘에서도 인정한 광대. <laughs> 네. 여러모로 많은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모로 많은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이요? 아, 깐부츠 간부. 저 간부 아니고 저는 죄송한데, 그리고 한마디 더 보태자면 저는 깐부츠 간부가 아니라 깐부의 광대인데요? 간부 아니고 저는 광대거든요. <laughs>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 같은데 무슨 광대 윤서예요. 어지럽네 진짜. 아. 무튼 이번 유저 쟁탈전에서 선생님들 보면 저희가 비록 지긴 했지만은 2등이었습니다. 그리고 10만 개를 넘겨, 에너지 큐브 10만 개를 넘겨가지고 보시면 보상에서 이만큼 받았어. 용사 마크를 이만큼 받았고, 영주 공로도 뭐 저도 조금 했고요. 네. 랭킹도 보시면 되고 이렇게 되고, 역시 보스 베이비 선생님이 상위권 달리고, 우리 방에 또 우리 또 흐스쌤이 또 3등을. 야킹의 인재입니다. 네, 야킹의 인재. 야킹 무슨 말투도 광대예요 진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혹시 오늘 내가 두 가지를 준비했어. 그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림이 어떤 걸까? 1. 동서 남 순찰, 남쪽 순찰, 남쪽 순찰, 채집킬 순찰, 그게 보고 싶은 걸까? 혹은 또 다른 그림을 준비한 거는 덱 설명. 너무 또 보면 이게 또 강사처럼 느껴질까봐 준비를 했어요. 네. 그러면 보니까 덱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네. 제가 보면 1군이 땅deck이고 2군이 바람deck이야. 여러분들은 뭘로 가? 바토리 여왕보다 히미코가 더 좋다고? 아, 땅deck에? 그래? 로베나?
우와, 땅대게! 바토리보다 히미코가 더 좋구나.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내가 모를까? <laughs> 어? 없으니까 안 쓰겠지. <laughs> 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보다 히미코 좋은 건 나도 알죠. 근데 없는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요? 말이 안 되는. 와, 진짜 어지럽네요, 진짜. 물대기에 진기 들어가는 게 개사기라고? 물대기에 진기 들어가면 땅덱 그냥 잡는다고? 저거는 좀 못 믿겠는데요? 누가 그렇게 쓰는데? 너가 그렇게 써? 너 그렇게 쓰고 있어? 너 나와! 너 나랑 붙어보자, 그러면. 지맨 선생님이 쓰신다고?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지맨 선생님이 쓰신다고? 아니요. <laughs> 아, 난 너가 쓴다고 해서 나오라고 한 거지. 그거는 아니죠. 네, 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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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니, 뭘 내가 언제 그렇게 나오라, 지 선생님 나오라 했어요. 뭘 전달해요. 그래. 실드 시간 남아있지? 어우, 깜짝 놀랄 뻔했다, 지금. 야, 어지러웠다, 지금. 그래, 나도 너가 좋아. 그래. 그럼, 전달하지 말자, 우리. 서로 서로. 우리 오래오래 같이 함께 게임하자. 그래, 우리 깐부니까. 아, 독한 것들, 진짜.